제가 학생 시절 겨울이면 의자가 너무 차다며 어머니는 오래된 털모자의 끝부분을 풀어 네모난 멋진 방석을 만들어 주었는데 그 기발한 아이디어와 솜씨에 우리 반 아이들 모두가 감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검소와 절약이 몸에 배어있던 어머니는 전기를 절약하는 데 있어서도 알뜰 주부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여름 중에서도 최고의 기온을 나타내던 천구백칠십사 년 한 여름의 일요일. 어머니는 평소에 아끼던 조카와 그의 자녀들을 청와대로 초청했습니다. 에어컨도 켜지 않고 있는 어머니에게 청와대를 찾아온 친척들이 덥다고 투정을 하자 어머니는 웃으며 손님을 달랬습니다. 에어컨을 켜려면 집안의 모든 에어컨을 가동시켜야 하는데 오늘은 쉬는 날이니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